효근 씨.
네?
이거
부끄럽다. 이런, 이런 느낌이구나.
아,
공원 같다. 아, 신림, 신림도 괜찮은데?
신림이요?
네, 신림. 근데 여기가 좋다, 근데. 어, 화질 좋다.
아, 이, 이쪽이 안쪽이에요.
피피엘.
이제는 맥주도 엑스트라 콜.
노래가 좋아. 질리지가 않아. 이 음악인가? 그 영상이 음악이야?
어.
그 음악을 어디다 둔지 모르겠네. 이게 음악이 안 나오, 내가 따로 입힌 것 같아.
아니, 줘봐. 이거가.
다른 폴더에 있나? 아! 맞다. 내가 니네 영상 그 B 그거 따와서 쓴 거야. <laughs>
여기서부터 찍어야지. 이거 안 되겠다.
투 플러스 원 이런 거 안 골라.
이주야, 이런 거 필요 없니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생활용품?
언니 가격 어 맥주 사도 돼요? 맥주 좀 채워놔도 돼요? 지금 여기 캠핑 용품 좀 뽑아야 되겠다. 종이컵, 돗자리 이런 거. 바구니 있어, 바구니.
아, 네.
여기서 제일 고급진 게 뭐지? 녹차 티켓. 하나 잡고요.
감동나.
감동만. 그렇지, 그렇지.
감동란 하나 더 사야지.
두 개 사, 두 개 사, 두 개 사.
너네 이사 가는 거 아니잖아.
아, 난, 나, 브리또 각이지.
서울서 오셨, 아니야, 아니.
어? 저기 있어.
너 뭘 그렇게 찾아? <laughs>
어, 이거 제리, 제리가 다 먹어도 돼.
비켜봐요, 비켜봐요. 어, 먹어, 먹어. 담아, 담아. 다 담아, 담아, 담아.
소세지 하나 먹어도 돼요?
어, 그럼요.
닭가슴 소세지?
어, 선생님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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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맛있어, 이거, 이거.
들어와요, 들어와요. 얘가 들어와요. 필터치 커피 들어와요. 자, 맥스봉 하나 갑니다.
네. 다이어트 해. 이거 사.
디톡 한번 해요?
이거 사.
디톡 해요? 늙지 않아.
미안하다, 내 몸아.
세, 세 개 하나 사.
효근아, 너 카드도 저기 있지?
이런 것도 사야 되는데?
집에 커피 부족하지 않아?
어. 어, 나, 이거, 나, 나.
안 와, 안 와, 안 와.
아, 아니래, 아니래.
안 와, 안 와, 안 와.
얘가 채플 미디움 로스트 하나 가자.
아, 그래. 뭐, 이거 처음 봐, 이거.
어, 나 처음 보는 비싼 거 먹어볼래.
페리에 페리.
아, 편의점에 생각보다 뭐가 없네. 종이컵이라도 사자.
아니, 여보.
종이컵 안 필요해?
아니야, 야, 여보, 여보, 삼 분이야.
종이컵 안 필요해?
이거 맛있는데.
어, 과자 안 샀는데?
아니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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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하나, 하나만 사면 안 될까요? 어, 돼요, 돼. 너, 너, 너. 어, 나 이거 진짜 좋아해.
나 내가 불안해, 지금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, 지금.
아, 괜찮아?
승인 거절하게 생겼어요. 자, 저희 뽑, 뽑아주시면 돼요. 결제 카드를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